맹일성 선생님, 진리교육대학 졸업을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진리교육대학 훈 읽어주세요.
진리교육대학 학문의 목적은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진리를 알면 학문의 마감입니다. 진리교육대학 졸업장은 학문의 완성이며 학문으로부터 자유이며 더 이상 학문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진리교육대장 학장 김준수.
네, 축하합니다. 맹일성 선생님, 진리교육대학 졸업을 축하합니다. 진리교육대학의 목적이 뭐예요?
사람을 진리 쪽으로 인도하는 겁니다.
네, 진리교육대학 졸업을 축하합니다.